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, 골프를 처음 칠 때, 처음 배울 때 에, 여러분 골퍼분들이 가서 그 골프장에서 그 레슨 프로들한테 일명 똑딱이라고 하죠. 스윙의 기본 그립을 잡고 나면 에, 한 그 무릎 밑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공을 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숙달이 돼서 그 삼 개월 이상 육 개월 되고 이제 일 년 됐을 때 거리가 안 나는 이유가 뭐냐면, 일명 똑딱이를 하실 때 그 리스트턴 되는 동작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푸시 동작으로, 푸시 동작으로 똑딱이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는 그 리스트 턴이 안 돼 가지고 상당히 애를 먹고, 나중에 그것이 고착이 됐을 때 삼 년, 오 년 차 됐을 때도 샷이 완벽하게 안 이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똑딱이를 어떻게 하면 잘, 잘하는 것일까, 이 부분을 자, 금방 말씀드렸던 똑딱이, 이 똑딱이입니다. 이게 이렇게 무릎 높여서 이, 이 동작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. 되게. 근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대로 가는 건 맞지만 여기서 헤드가 살짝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. 헤드가 열렸다가 딱 맞고 이렇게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데, 이 동작을 하지 않고 그냥 이 페이스 면으로, 이 페이스 면으로 그냥 이렇게 밀기, 밀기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, 이런 느낌이 되면 이 자체가 푸시가 되는 겁니다. 실제 아이언샷 할 때도 이렇게 밀게 됩니다. 이 페이스로 이렇게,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그대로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쭉 밀게 되면 헤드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서. 이쪽에서. 자, 이렇게 보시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이렇게 쭉 밀으면 헤드가 이쪽으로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러, 이렇게 테이크어웨이를 해야 됩니다. 백스윙. 이렇게 해서 또 가서 때리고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. 이쪽에서는 오른손이 밀게 되죠. 그래서 다시 보시면 정면으로 보시면 어드레스에서 똑딱이를 똑딱, 똑딱 이렇게 로테이션. 자, 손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른손이 왼쪽에 가서는 약간, 약간 위쪽으로 올라오는 방식, 이런 식으로.
그러면 딱 이렇게 스탠드 쓰시고 또 딱, 딱. 천천히 보시면 천천히 이렇게 왼손으로 밀면 이렇게 열렸다가 딱 맞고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. 이게 리스트턴 동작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 항상 초보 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초보 때 이 똑딱이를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게끔 wrist turn이 되는 동작을 익히지 않으면 나중에 구력이 좀 올라갔을 때 거리가 안 늘고 샷이 소위 말해서 그 눌러 때리는 동작도 안 되지만 그, 그 강력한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. 헤드 무게를 느끼시려면 이 초보 때 이 똑딱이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이렇게 테이크어웨이를 해야 됩니다. 오른손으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. 테이크어웨이는. 때릴 때는 오른손을 개입을 시키는데 백스윙에서는 왼손으로 밀으시면 헤드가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게, 페이스가 약간 한 삼십 도 정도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때 때리고 오른손이 넘어가면 헤드가 이렇게 살짝 닫혀 있습니다. 이것도 삼십 도 정도 닫히게 되죠. 이 동작이 똑딱이 동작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연습할 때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.